넓게 펼쳐진 평야와 지평선, 서해 갯벌이 있는 이곳은 바로 대한민국 광역지자체 전라북도입니다. 오늘은 도시연구소에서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도시인 전주시, 군산시, 익산시를 비교 분석해 볼 예정입니다. 전라북도 3대 도시들이 각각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라북도라는 지명은 조선시대 대표 도시였던 전주와 나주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어진 전라도에서 유래하였습니다. 1896년 13도제 시행에 따라 전라도를 전라북도와 전라남도로 분할하면서 처음으로 전라북도라는 명칭을 사용하게 됩니다. 전라북도는 한반도를 대표하는 곡창지대인 호남평야로 유명합니다. 한 해 약 59만 톤의 쌀을 생산하며 전라남도, 충청남도와 함께 전국 쌀 생산량의 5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전주시, 군산시, 익산시를 중심으로 하는 서북부 지역에 경제활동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동부 지역은 개발이 힘든 산악지대가 분포되어 있어 서부 지역에 비해 경제활동을 하기에 다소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지역 내 총생산은 51조 9,970억 원입니다. 17개 광역지자체 중 12번째 규모입니다. 넓은 호남평야의 영향으로 농업을 비롯한 1차 산업은 다른 광역지자체에 비해 높은 수준을 보여주지만 2차 산업인 제조업과 고부가가치 산업에는 매우 취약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최대 산업단지인 군산 산업단지는 전라북도 경제의 버팀목 역할을 했지만 현재는 현대중공업 조선소, 한국 GM 군산공장 철수로 전라북도 경제를 더욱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전라북도 3대 도시들의 간단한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주시는 전라북도 중앙에 위치한 전라북도 최대의 도시로 도청을 소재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전라도에서 가장 큰 도시였고 호남 제1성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적 이미지가 강한 도시로 해외에서도 인지도가 매우 높은 도시입니다. 군산시는 전라북도의 유일한 항구도시입니다. 일제강점기 호남평야에서 생산된 쌀을 일본으로 운반하기 위해 개발되어 성장한 도시입니다. 전라북도의 희망으로 불리는 대규모 간척사업인 새만금 개발사업의 중심 도시입니다. 익산시는 드넓은 평야 위 작은 촌락을 가리키는 의미로 과거에는 이리로 불리던 지역입니다. 익산시도 군산시와 마찬가지로 일제강점기 호남평야에서 생산된 쌀을 익산역을 통해 운반할 목적으로 성장시킨 도시입니다. 전라북도 3대 도시들의 인구는 전국 다른 도시들과 비교하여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세 도시 중 전주가 인구 65만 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전주시는 1997년 울산시, 수원시와 함께 광역시 논의가 있을 정도로 인구 규모가 큰 도시입니다.
익산시의 인구는 약 28만 명입니다. 호남권에서는 광주광역시, 전주시 다음으로 인구가 세 번째로 많은 도시입니다. 현재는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어 인구 증가를 위해 익산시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군산시의 인구는 약 26만 명입니다. 2000년대까지는 인구가 증가하여 28만 명까지 돌파하였으나 대기업의 군산 공장 폐쇄로 지역 경제가 악화되면서 현재는 감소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라북도에서 인구가 증가하는 도시는 전주시가 유일하며 익산시와 군산시는 소멸 위험 지역으로 지정되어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도시 경쟁력 지표 중 가장 중요한 경제력, 산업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전라북도의 전체 산업은 타 지역에 비해 제조업의 비중이 낮으며 1차 산업인 농업의 비중이 높은 지역입니다. 전라북도 도시 중 산업 경쟁력이 가장 높은 도시는 전주시입니다. 전주시 지역 내 총생산은 15조 7천억 원입니다. 이는 광주광역시의 3분의 1 수준이며 인구가 27만인 여수시에 비해 절반 정도 규모입니다. 전주시는 제조업에 기반한 다른 대도시들과 달리 관광업에 매우 높은 의존을 보이고 있습니다. 타 지역의 비슷한 규모의 일반시와 비교해도 창원시, 청주시와 심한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익산시의 지역 내 총생산은 7조 8천억 원입니다. 보석 가공업과 식품산업이 발달한 도시입니다. 하림의 본사를 두고 있어 양계 농가가 많으며 일본에 수출할 정도로 질 좋은 화강암이 많이 생산됩니다. 군산시의 지역 내 총생산은 9조 2천억 원입니다. 익산시에 비해 인구는 조금 더 적지만 군산 산업단지의 영향으로 지역 내 총생산은 조금 더 높습니다. 항구에 인접해 있는 도시의 특성으로 두산 인프라코어, 현대중공업 등 대기업이 군산시에 상주해 있습니다. 다음은 광역교통 및 수도권 접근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라북도의 도로교통은 전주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거의 모든 도로는 전주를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전주를 기점으로 3개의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의 철도교통은 익산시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익산역은 KTX 호남선과 전라선이 분기하고 장안선과 호남고속선 등 4개의 노선이 모이는 전라북도 철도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전라북도의 해상과 항공교통은 군산시가 역할을 분담하고 있습니다. 군산공항이 새만금 국제공항으로 다시 태어날 준비를 하고 있고 군산 외항은 전라북도에서 서해안 여러 섬들로 연결되는 유일한 항구입니다. 전라북도는 아직까지 도로망을 통해 다른 지역으로 접근하는 것이 편하지만 KTX 호남선의 개통으로 철도 교통 이용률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KTX 호남선을 이용하면 서울역에서 익산역까지 1시간 25분, 전주시까지 1시간 39분 소요됩니다.
다음은 관광 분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주시는 관광업이 지역 내 경제를 책임질 정도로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중 전주 한옥마을은 연간 방문객이 1,000만 명을 넘을 정도로 인기 있는 관광지입니다. 전통적인 멋을 지니고 있는 특색 있는 도시로 글로벌 관광문화 도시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도시입니다. 익산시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진 않았지만 백제의 고도로 역사가 깊은 도시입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왕궁리 유적과 미륵사지 석탑은 조금씩 입소문을 타면서 인기 있는 관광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익산시의 연간 방문객은 약 386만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연간 약 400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도시입니다. 군산시 대표 관광지인 선유도는 2020년 기준 한국문화관광원이 집계한 입장객이 많은 관광지 순위에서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상위 10위 중 전북에서 유일하게 포함된 지역입니다. 전라북도 음식은 다른 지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난 맛을 자랑합니다. 호남평야의 넓은 곡창지대와 강, 산, 바다를 모두 접하고 있어 다양하고 풍부한 식재료를 공급받아 과거부터 음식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먼저 전주시는 유네스코에서 선정한 음식 창의 도시입니다. 해외에서도 전주시의 음식을 소개하는 경우가 많으며 한국 음식 중 전주 비빔밥이 해외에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전주 비빔밥을 비롯해 콩나물 해장국, 백반 등 식도락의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익산시도 전주시 못지않은 식재료로 음식 문화가 발달해 왔습니다. 익산시 고유의 음식으로는 황등 비빔밥이 있습니다. 황등 비빔밥은 익산시 향토 음식으로 금마면 일대 품질 좋은 화강암 산지를 중심으로 형성된 채석장에 석공들의 영양식에서 유래하였습니다. 항구 도시인 군산시는 해산물 음식이 특히 발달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 아귀탕, 아귀찜, 꽃게장이 있습니다. 군산 아귀찜은 미더덕을 쓰지 않고 식초로 맛을 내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에 관광객이 증가하면서 소고기 뭇국, 단팥빵 등이 각광을 받으며 새로운 맛의 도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라북도 3대 도시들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주시는 한국 미래 탄소산업의 중심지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효성그룹과 각종 탄소기업에서 대규모의 투자를 결정했고 5,500억대 규모의 탄소밸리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미래 자동차 산업과 첨단 기술 산업의 발전에 탄소 산업이 반드시 필요한 만큼 전주시 미래의 청신호가 켜지게 되었습니다. 익산시는 토지 면적 232만 제곱미터 규모의 국가식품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식품산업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 연구소, 대학 및 기업 지원 시설을 익산시에 집중시켜 국제적인 경쟁력 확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군산시의 미래는 새만금 개발 사업입니다. 여의도 면적의 140배에 이르는 땅을 간척하여 1조 9천억 원의 자금을 투입하는 사업입니다. 사업계획 당시에는 농경지 확보를 목적으로 사업을 진행하였으나 현재는 농지를 30%로 줄이고 산업과 관광에 중심을 둔 복합용지로 개발 예정입니다. 동북아의 새로운 경제 중심지로 개발하겠다는 정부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전라북도의 어떤 매력을 느끼셨나요? 1차 산업에서 2차, 3차 산업으로 발전해가는 전국의 도시들과 비교해 비교적 발전이 느리지만 향후 새만금 개발 사업을 시작으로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보입니다. 식도락 여행지로는 전국의 다른 지역과 비교할 수 없는 매력적인 지역인 전라북도의 대표 도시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